그 첫 번째 제가 그렸던 선이 바로 여기서부터 시작하는 선이에요. 여기서부터 쭉 올라와서 꺾어져서 내려서 안쪽으로 이렇게 전체적으로 이렇게 감싸는, 공간으로 봐서는 이렇게 큰 덩어리를 어, 안쪽 공간, 그 다음에 바깥쪽 공간으로 이제 어, 구성하는 어, 그걸로 지금 어, 만들었는데, 중간에 힘을 보통 한 번 정도 빼서 난초를 하는 게 어, 보통인데, 근데 두 번을 꺾었어요. 그렇죠? 어, 두 번을 꺾으면서 한 번 꺾었다가 완전히 더 뒤틀 꺾인다라는 게 어떤 의미인 건지는 아시겠죠? 그렇죠? 보통 그 난초의 선, 선이 그 잎이 이런 식으로 가잖아요. 가운데 중, 그 중심 부분들이 있고, 난초의 잎 자체는 약간 이제 기울어진 이런 상태로, 어, 그렇죠? 아, 요거는 무늬가 아니라 이 각도를 제가 표현한 거예요. 근데 얘네들이 뒤틀린다고 하는 거는 중심은 그대로 가고 얘가 이쪽으로 가고 얘는 밑으로 가면서 그, 어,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뒤틀리는 거예요. 그대로 말씀드린 그대로. 그러니까 앞면이, 그러니까 윗면이 아래로 가는, 음, 그렇죠? 윗면이 점점 점점 요 밑으로 가고 다시 아랫면이 위로 올라오게 되는 이 뒤틀리는 과정들이 중간에 두 번이나, 어, 있다라는 걸 의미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끝들을 한번 보세요. 예, 끝이 거칠게 끝나는 것들이 있는가 하면 그 작은 잎들이라 하더라도 이 끝, 끝부분들을 한번, 어, 살펴보세요. 어떻게들 끝났는지. 그렇죠? 그래서 멈출 때, 내가 붓을 멈출 때 그때의 심정에 따라서 이 끝 모양이 완전히 달라지죠. 그렇죠? 그리고 붓의 어떤 구간을 뚝 잘라 놓고 봐도, 어? 어떤 구간을 딱, 어, 중간에 잘라 놓고 봐도 계속 굵기가 변해야 돼요. 가장 굵기가 안 변한 것 같은 이런 중간을 잘라 놓고, 어, 보-, 보더라도, 그렇죠? 잘라 놓고 봐도 그 굵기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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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변하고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가장, 어, 난초가 가지고 있는 포인트예요. 어떤 구간을 자르더라도 굵기가 일정하게 유지된 상태, 그것들은 그, 글쎄요, 짧은 구간에서는 그, 그렇게 보일 수도 있죠. 하지만 정밀히, 어, 관찰해 봤을 때는 일정한 굵기로 그냥, 어, 똑같이 간다는 건, 이건 어떤 의미냐면 그냥 원통을 말하는 거예요. 원통. 그렇죠? 원통을 말하는 거예요. 잎은 똑같이 갈 수가 없어요. 아무리 그 보는 각도에 따라서 서로 달라지기 때문에. 그렇죠? 또 하나는 이 전체적인 공간의 배분, 그렇죠? 그, 그 부분들이 상당히 이제 중요해요. 그 다음에 모양이 어떤지, 뭐 각도가 어떤지 조금 더 이 여기 공간들을, 어, 쪼갠지 그런 것들을 이제, 어, 살펴볼 텐데, 근데 어떤 것들은 공간이 조금 이렇게 널찍하고 어떤 것들은 좁고, 그렇죠? 아주 빽빽할 정도로 좁고, 어떤 부분들은 듬성듬성하고 어떤 부분은 아주 횡하니 비워놓고, 여러 가지 그런 고-, 어, 공간 구성들이 효과적으로 잘 되는지, 대체로 보면은 아주 좁을 때는 밀도를 최대한대로, 어, 높여가지고 아주 빡빡하고, 어, 그렇게 하다가 횡하니 지나갈 때는 또 비울 때는 과감하게 비우시는 그 두 가지를 겸해야 사실은 이제 우리가 그림을 대할 때의 어떤 마음이 동요가 일어나요. 그 마음의 동요가 일어난다는 거는 그 마음이 가지고 있었던 그 표현법들, 그 부분들이 결국은, 어, 사람의 마음을 움직임으로 하여금 그, 어, 감정을 일으키게 하고, 우리가 그걸, 그걸 이제 조형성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거는 평범한 가운데서는 안 일어나요. 선생님들이 벽지를 보고 아, 감탄하진 않잖아요. 그렇죠? 근데 벽지는 감탄하지 않게끔 편안함을 주기 위해서 일부러 그렇게 구성을 해놓은, 어, 것들이에요. 그렇다고 또 심하게 단조롭지도 않은, 그거를, 어, 그 피해가면서 잘, 어, 마련한 것들이죠. 근데 그림은 또 그것과는, 어, 다른 부분들이, 어, 있어요. 지금 제가 쓰고 있는 요, 어, 붓들의 이제 굵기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그 평소 때보다 약간 더 굵어졌다, 그 다음에 또, 또, 어, 또 짧아졌다, 변화가 있을 수 있거든요.